부활을 축하합니다. Frohe Ostern. 기독교의 중요한 두 개의 절기가 성탄절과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세상에 오신 성탄절이 큰 축제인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절도 소중한 축제일입니다. 과연 그 부활절의 의미가 무엇일까? 주일학교에서 애들한테 부활절이 뭐냐 하고 묻고 한번 짧은 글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아이가 발표를 하질 않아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노트를 피는데 거기에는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 세 개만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예수님의 죽음으로 사람들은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침표. 그 제자들은 그때부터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왜 당신은 우리 곁을 이렇게 떠나셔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물음표. 근데 부활의 아침 제자들은 살아나신 주님의 임재 앞에서 느낌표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달라진 것입니다. 멋있죠? 오늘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여러분들, 이날 당신의 그 인생은 마침표입니까? 물음표입니까? 느낌표입니까? 이 마침표인 줄 알다가 물음표를 안고 무덤에 달려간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막막한 가슴을 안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제자들이 같이 갔다고는 하지만 그 심정은 한없이 외롭고 쓸쓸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사기는 땅에 떨어지고 의지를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도 막달라 마리아를 더 힘들게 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제 예수님의 기억으로 마지막 남은 무덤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슬픔을 달래려고 찾아온 무덤에 도착해 보니까 시신이 없어진 겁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어쩌면 그 시신은 죽은 사람보다 살아있는 사람한테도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 남은 기억의 한 조각이고 마지막 마음과 예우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부활을 모르는 이 마리아는 그저 황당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죽음 그러면 영원한 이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시신과 관, 그리고 관이 묻히는 그 구덩이, 그리고 그 위에 세워진 십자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죽음이 얼마나 결정적으로 사람과 사람을 떼어놓는가를 느끼게 합니다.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참 쓸쓸하게 두고 떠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충격이 너무 커서 외로움과 슬픔 때문에 잠시 바로 보지를 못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무덤이 있는 것을 보고는 너무 황당해서 천사도 못 알아보고 예수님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그것보다도 그 죽음으로 다 끝났다라는 그런 확고한 생각 때문에 예수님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한 거죠. 부활의 아침 막달라 마리아는 그녀의 고정된 생각 때문에 눈이 닫힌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들리지도 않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었지만 그 목소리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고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이름을 불러줬을 때 마리아야 하고 불렀을 때 마리아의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게 됩니다. 자기를 부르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목소리가 마리아의 홀로 남은 외로움과 슬픔과 어둠에서 끌어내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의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보고 듣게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한 번쯤은 누구야 하고 불러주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십일 년 목회를 이제 마무리하게 되니까 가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때 가장 큰 위로가 됐다는 것은 뭐냐 하면 뭐 잘했다 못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내 가슴에 울려주는 소리, 종아 수고했다, 그만하면 됐다. 아, 이 가슴에 울려오는 그 소리가 그렇게 편안하고 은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을 터치하시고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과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을 보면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괴롭히는 일곱 귀신을 쫓아주셨다고 이랬거든요. 뭐 귀신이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마 그 삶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심하게 병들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일곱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니까 아주 복잡하게 헝클어진 그런 인생이었다 하는 것이죠. 인격은 분열되고 자제가 안 되고 한없는 불안 속에 사로잡혔던 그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서 일곱 귀신을 쫓 몰아내시고 새로운 삶을 주셨거든요. 여성의 아름다움의 품위를 되찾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 어두운 삶을 정리했기 때문에 자기는 그 어두운 삶이 무엇인지도 알고 새로운 삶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도 압니다. 귀신이 들어서 고통받던 그녀를 주님이 부르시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절의 그날도 주님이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눈이 열렸습니다. 귀가 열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말씀처럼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서 부활하신 것을 알게 된 겁니다. 부활의 축제에서 우리는 먼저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주님을 깨달은 마리아처럼 우리들의 삶에 다가오시고 동행하시고 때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신 주님을 깨닫고 그 감사와 감격이 새로워지는 부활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난 주님을 막달라 마리아는 얼마나 그 손을 잡고 싶겠습니까? 옷자락이라도 잡고 싶었는데 주님이 내게 손을 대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일까? 끌어안고 싶고 손이라도 붙잡고 싶은 게 그런 심정인데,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이제 추억이나 더듬고 과거의 추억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Aufgabe, 임무가 주어집니다. 이제 내 형제들에게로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해라. 뭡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음성을 듣고 주님을 알아봤을 때 얼싸안고 춤추고 이게 아니라 새로 임무가 주는데 임무가 뭐냐? 전하라 하는 임무가 주어지는 겁니다. 가라, 그리고 알려라. 내가 보고 경험한 것을 전하라. 여전히 자기들의 슬픔과 외로움과 어둠에 남아있고 갇혀있는 사람들, 그 제자들에게 전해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은 이제 세상에 붙들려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누구도 예수님을 나의 소유로 붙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내가 그분의 소유로 붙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모두 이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불러들이기 위해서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해라 하는 그런 말씀과 같이 승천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처음으로 제자들을 형제들에게라고 불렀습니다. 제자들에게가 아니고 형제들에게 하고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이제 제자들과 우리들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세상에서 하시던 일을 우리가 이제 감당하게 된다. 형제들이라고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가 전하게 되었습니다. 가슴이 고동치는 벅찬 감격을 안고 달려가서 전했습니다. 부활을 경험한 마리아의 첫 번째 임무는 전하는 것입니다. 달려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주님을 동산지기로 알고 예수님 찾아주세요 했던 자기의 모습이 좀 어이가 없기도 합니다. 엄한 데 가서 이것저것 찾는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전하러 가는 중이니까 그녀의 귓가에는 여전히 마리아야 하고 불러주셨던 그 주님의 음성을 귓가에 맴돕니다. 불러주신 그 음성은 마리아야 염려하지 말아라. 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여기에 있고 너는 나의 딸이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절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들어야 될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누구야? 염려하지 마라. 나는 사망 권세를 이기고 여기에 서 있다. 너희가 당하는 모든 고통과 고난을 내가 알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나의 딸이다 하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달려가 마리아가 이 소식을 전하려 할 때 사람들은 문을 굳게 잠그고 큰 슬픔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말을 하려고 해도 믿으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대놓고 마리아를 미친 사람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이 현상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비웃고 부활의 소식을 믿으려 하지 않는지 모릅니다. 수치로 보면 어, 여러분들이 놀랄 정도입니다. 독일에서는 Umfrage를 합니다. 설문조사를 했어요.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십 퍼센트가 야, 오십이 퍼센트가 나이. 사람에게 죽지 않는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십이 퍼센트가 야, 사십일 퍼센트가 나이. 부활을 믿습니까? 삼십오 퍼센트가 야, 오십구 퍼센트가 나이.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독일 사람들에게서 한 설문조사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참 얼마나 거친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마리아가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전했을 때 미친 사람 취급한 게 그날의 얘기만은 아닙니다. 말을 하고 대놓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그렇지 거의 비슷한 가운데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체험이 없이는 이성의 판단을 뛰어넘는 부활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겁니다. 오늘날까지 주님은 죽음의 공포와 세상의 두려움과 상처받은 심령들을 그 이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부르심을 듣고 깨닫고 응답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산자와 죽은 자의 주님이 되신 것을 믿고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세상이 그를 가둘 수도 없고 붙들 수도 없고 죽음의 위협도 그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갈수록 이 부활절의 의미가 얼마나 믿는 사람들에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다시 깨닫게 만드는 일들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을 보면 아기를 갖지 못했던 살맛이 없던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사무엘을 경배하며 드린 찬미의 기도가 있는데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게도 하시고 거기에 다시 돌아오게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이것을 깨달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인생에 대한 눈이 새롭게 열리게 됩니다. 이 부활절에 나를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의 가슴으로 들으며 여러분들 눈이 열리는 부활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절을 축하하며 온 우리들도 그녀가 예수님에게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이해한다면 그녀의 이런 기쁨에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가 그녀의 길에 동행하면 그녀가 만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새 삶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의 사랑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리아 하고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과 선생님 하고 대답하는 마리아의 응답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 부르심과 대답에 부활의 비밀이 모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야 하는 부름이 있고 나를 부르시는 음성에 응답이 있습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게 될 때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일곱 귀신이 들려 갈갈이 찢겨진 마리아의 삶이 주님을 만나서 새로워진 것처럼 이 부활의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응답할 때 다시 그 슬픔의 어둠을 벗어나 현재적으로 그분이 임하시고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슬픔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이 되고 사랑의 주님을 보고 알고 깨닫게 됩니다. 나를 개인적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서 사랑을 깨닫고 느끼고 믿음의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시 새롭게 읽히고 그 말씀들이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순수한 그런 마음, 성경을 읽는 마음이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일학교 때는 잘해요, 다들. 근데 크면서 이상해지죠. 어떤 애기가, 어린애가 주일학교를 다니는데 그날 보면 요나와 큰 물고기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책을 이렇게 안고 버스를 타고 가는데 교회도 다니지 않는 어떤 어른이 못된 질문을 한 겁니다. 야, 넌 요나가 큰 물고기 이게, 이게 진짜라고 믿냐? 그러니까 어린이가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늘 교회학교에서 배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덜 먹은 어른이 또 물었어요. 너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낮 삼 일 밤을 살다가 살아난 이야기가 진실인 것을 증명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애가 가만히 있다 그러는 거예요. 천국에 가면 요나 아저씨한테 내가 물어보겠습니다. 거기서 끝나면 괜찮은데 하나 더 물어본 거예요. 야, 너 요나가 천국 간 거는 어떻게 하니? 지옥에 갔으면 어떡할래? 그러니까 애가 가만히 있어요. 그건 아저씨가 물어보세요. 아, 이 정도는 돼야 돼. 주일학교를 다니려면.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정한 이 마리아가 증거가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되는 증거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되었고 예수를 만나고 나의 삶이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이 변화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고 세례를 받았다, 이 팩트만 갖고는 얘기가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얘기해요. 독일 교회에서 제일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나 Konfirmation도 다 받았어. 그 팩트는 오케이. 증명서도 있어. Urkunde도 있고 다 있어. So what? 그걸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세례를 받고 견신례를 받았으면 그 받은 사람으로서 내가 만난 주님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 주님을 나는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 주님을 나는 이렇게 어? 섬기고 이런 체험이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없는 거예요. 그냥 어, 세례 받았어요. 이거 갖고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 나를 감동케 했고 그 손길이 나를 고치시고 내 연약한 육신과 영혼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 변화된 삶이 바로 예수님을 만난 증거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열심히 했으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치? 난 누구보다도 제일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보통 이렇게 끝나잖아요. 근데 바울은 아니요. 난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어. 그렇지 않아요? 열심히 하려면요, 건강도 받쳐주고 재물도 받쳐주고 사람도 받쳐주고 다 있어야 돼요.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라도 열심히 하지만 여러분의 간증은 누구보다 열심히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하는 간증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부활절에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삶의 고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고 축하하러 오신 분들입니다. 나를 불러주신 주님의 음성이 새롭게 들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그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주님을 만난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 모두 여러분의 음성으로 들었던 그 주님과 함께 구원한 영혼들과 함께 주님의 식탁에 초청을 받고 그 기쁨을 나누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을 축하드리면서 부활절에 마리아가 만났던 그 주님, 다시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뜨겁게 만나고 증거가 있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캄캄한 동굴의 어둠과 같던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영원한 삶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신 부활의 주님, 오늘 다시 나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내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의 신앙의 감격과 열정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의 절망과 물음을 넘어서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감격을 고백하며 증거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